경쟁이 치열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본인의 의지와는 별개로 벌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벌어지는 일들이란 교통사고가 해당될 수도 있고, 아니면 순간의 판단 잘못으로 형사사건에 휘말릴 수 있는 게 우리네 삶이라 생각합니다. 교통사고는 생략하고 지금부터 형사사건에 대하여 대한민국 공영방송 및 변호사님들 유튜브 영상으로도 접하지 못한 사실을 지금부터 공개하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통상적으로 형사사건의 경우 변호인의 조력을 받는 분들은 대부분 피의자 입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변호사로부터 어떠한 조력을 받을 수 있는가를 살펴보면, 사건이 발생하면 경찰 수사가 시작되는데 이 수사 단계부터 변호인의 조력이 필요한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가해자, 즉 피의자가 피해자에게 한 행위가 단순 사건이고 초범이라면 수사 절차나 형사 공판에서도 별도의 비용을 들여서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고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단 공무원이나 특수직에 몸을 담고 있다면 단순 사건도 시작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사건의 경우 변호인의 조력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피의자가 실형을 받을 수 있는 사건은 경찰 수사 단계부터 도움을 받으셔야 후일 공판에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형사사건 변호사 비용이 어떻게 하는지가 가장 관건이겠지요. 통상 변호사님들은 경찰 수사 단계에서 사건을 수임한다면 삼백삼십만 원 내지 오백오십만 원을 받으실 것입니다. 참고로 공판은 별도로 삼백삼십 내지 오백오십만 원을 추가로 또 받습니다. 그렇다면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어떤 변호인을 선임해야 하고 공판 중에는 어떤 변호인을 선임해야 하는지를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귀를 기울이시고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중요한 사건이라면 이유 불문하고 검사 출신 변호인을 선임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수사 단계에선 검사 출신 변호사님들은 수임료를 더 생각하셔야 합니다. 일반인들은 같은 변호사인데 저렴한 변호사를 선임하지 왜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변호사를 선임하느냐고 할 것입니다.
속된 말로 돈 많은 부자들이나 기업에서 왜 변호사 선임료로 십억, 백억을 지불할까요? 다 이유가 있지 않겠는지요? 그렇다면 공판 중에는 어떤 변호사를 선임해야 할까요? 당연히 판사 출신 변호사님을 선임하셔야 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판사 출신은 판사 출신인데 사건에 따라서 어떤 판사 출신 변호사를 선임해야 하는지를 잘 판단해야만 효율이 날 것입니다. 유튜브의 대중화로 많은 변호사님들이 동영상상으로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가 하는 일은 의견서를 제출하고 증거를 수집하여 제출하는 등 다수의 역할을 한다고들 말로만 합니다. 본 동영상을 제작하는 당사자는 이렇게 안내할까 합니다. 경찰 수사 단계에서의 변호인이 검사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였다면 그 변호사님이 알아서 처리를 할 것이니 모든 것을 변호사님에게 맡기라고 안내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검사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셨다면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묵비권을 행사하고 법정에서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안내하겠습니다. 변호사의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은 형사사건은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검사 출신 변호사이고 재판, 즉 공판을 받을 땐 판사 출신 변호사입니다. 특수한 사건, 즉 살인, 강력범죄, 경제사범과 같은 사건은 판사 출신 변호사를 선택하더라도 돌다리도 두드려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예를 든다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구치소, 교도소를 들락거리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어떤 변호사를 찾아가야 하는지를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 그러한 분들 중 한 분이 영상을 제작하는 본인에게 연락이 와서 사건을 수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말인즉 검사 출신 변호사가 수임료를 돌려주며 다른 변호사를 찾아가라고 하여 인연이 된 사건입니다. 죄명은 음주의 도주치상, 부상자 삼 명 전원 합의되지 않은 사건이고 동일 전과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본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